제가 장학기금 마련을 위한 작품 전시에 격려하러 갔거든요. 그런데 거기 가서 큰 감동을 받았어요. 부채에다가 해의 위심 사자성어를 썼는데 은혜와 사랑은 마음의 근본이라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감사에 대한 그런 내용이 뭐가 있을까? 오늘 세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첫 번째예요. 오병이어의 기적 아시죠? 물고기 두 마리, 보리떡 다섯 개, 한 사람의 도시락밖에 안 돼요. 그런데 그걸 가지고 오천 명을 먹였다. 그럼 그 사이에 뭔 일이 일어났을 거 아니에요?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걸 손에 얹으시고 하늘을 우러러서 축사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나눠주니까 오천 명이 먹고도 남았다. 축사하다. 헬라어 원어 의미가 뭐냐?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, 보리떡 다섯 개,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나눠주니까 기적이 나타났다는 거 아니에요? 여러분, 감사는 기적을 가져다 주는 줄로 믿습니다. 두 번째 사건이에요. 아홉은 어디 있느냐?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. 예수님께서 열 사람 한센병자들을 고쳐주셨어요. 그때 당시 한센병에 걸리면은요, 동네에서 추방당하거든요. 근데 치료함을 받으면 나의 살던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두가 다 <laughs> 집으로 막 동네로 달려간 거예요. 한 사람은요, 달랐어요. 집으로 안 가고 예수님께로 온 거예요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질문하지 않으셨어요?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? 나머지 아홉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이 사건을 통해서 교훈하는 게 뭐냐? 열 사람이 치료함을 받았어요. 그런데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보면 구 대 일이라는 거예요. 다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한 명이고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아홉 명이라는 거거든요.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이 구니까 감사를 훈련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칠월 한 달만이라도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마지막 사건이에요. 마리아의 감사 사건. 여러분 아시죠? 나드 한 옥합을 가져다가 예수님 발에 붓죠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칭찬하시고 그리고 마리아의 감사에 축복을 내리셨어요. 어떤 축복을 내리셨느냐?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. 자, 그러면 여러분 질문합니다. 마리아를 기억하라는 얘기입니까? 기독교는 인간을 숭배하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. 오직 하나님만 숭배하는 종교예요. 그 얘기는 뭐냐? 마리아의 뛰어난 감사, 마리아의 아름다운 감사, 이 이야기를 전하라는 거예요. 마리아가 초점이 아니라 마리아가 행한 감사의 행위가 초점인 거죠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? 아름다운 마리아의 뛰어난 감사가 일회적 사건으로 끝나기를 원치 아니하신 거예요. 기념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지 않아요? 잊지 않고 마음에 새겨두는 거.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? 계승하고 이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리아 감사 사건을 통해 그 감사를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그 마리아의 감사를 우리가 계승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우리 주님께서 그런 마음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.